네, 안녕하세요. 매운 돼지 TV의 매운 돼지입니다. 매장에서 일을 하다가 보면은 늘 고객님들이 불편해하는 게 있는데 오늘은 그 첫 시간으로 그런 것들을 조금 해소하는 방법을 가르쳐 드릴게요. 첫째, H마트 앱을 이용해서 스마트 카드 가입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럼 먼저 H마트 앱을 들어가기 전에 플레이스토어에 가셔가지고 보여드릴게요. 여기서 앱을 다운받을 때 Hmart MART 치면 딱 제일 위에 뜨죠. Hmart Asian Grocery 이걸 클릭을 하시면은 Hmart를 그 다음에 install 할 수가 있어요. 저는 이미 깔려 있기 때문에 uninstall이 나오잖아요. 여기 uninstall 자리에 install을 누르시면은 Hmart를 앱을 깔 수가 있습니다. 자, 앱을 깔면은 뭐 아주 심플하니까요. install만 누르시면 돼요. 자, 다시 나가 보겠습니다. H마트 앱을 깔면은 아이콘이 이렇게 하나 생겨요. 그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은 Hmart에 관계된 information들이 나오죠. 먼저 세일 아이템들이 나오고요. Weekly sale 신문 한번 눌러볼까요? 그러면은 Add your store, store 누르시면 되겠죠. 여기서 본인이 살고 계신 매장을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 여기서 한번 버지니아를 눌러보겠습니다. 버지니아에 제가 일하는 곳이 센터빌이니까 센터빌 한번 눌러볼게요. 그러면은 센터빌에 나가시고 센터빌을 그럼 들어가면 되겠죠. 클릭을 하고. 자, 이렇게 해서 센터빌을 찾아서 들어가는데 여기서 이제 매장 주소라든가 다양한 information을 볼 수가 있죠. 자, 여기서 볼 수가 있고 local sale도 당연히 볼 수가 있고요. 해당 주의 신문 세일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뜨는데 좀 시간이 오래 걸리는데 이렇게 뜹니다. 예. 자, 그러면은 오늘은 세일이 주 목적이 아니고 스마트 카드 앱을 이용해서 가입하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나가시고요. 다시 back 버튼 눌러서 나가시고 여기 보시면은 스마트 카드 라고 이렇게 이거 보이시죠? 요게 스마트 카드 가입을 하는 거예요. 자, 제가 스마트 카드의 information 싹 없애버렸어요. 보여드리려고. 자, 한번 그러면은 스마트 카드 터치하시고 first name 나오시죠? 여기에 주소를 한번 그대로 제가 넣어 볼게요. H마트 주소를 넣어서 한번 시작해 보겠습니다. First name 센터빌 CEN 하고 치고 last name Hmart MART 치고 이메일 주소 CENTREBILLE 이게 센터빌 H마트 주소입니다. at hmart mart.com 이렇게 주시면 돼요. 자, 이건 다 본인 주소를 넣으셔야 되는데 오늘은 제가 매장 주소를 이용해서 보여드리는 거예요.
자, 전화번호는 703 703 830에 830에 6180이 되겠습니다. 이게 H마트 전화번호거든요. 센터빌 H마트. 자, 주소 넣는 자리에는 13 818 818 Braddock Road Braddock Braddock space Road 치시고 다 zip code는 20121 20121. 알래스카가 아니고 여기는 버지니아죠. 버지니아, 버지니아. City는 센터빌 Centreville 이렇게 치시면은 optional 있는데 여기는 ethnic group 뭐 여러 가지 있는데 Korean으로 넣겠습니다. 이렇게 넣으시고 밑에가 안 보이잖아요. <laughs> 그럴 때 back 뒤로 가는 거를 살짝 누르시면은 밑에 sign up이 보여요. 자, 그리고 나서 sign up을 누르면 보십시오. Smart card registration successful. Your smart card number하고 딱 찍혀 있죠. 카드 넘버까지. Enjoy your shopping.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이게 좋은 게 이렇게 딱 하면은 카드 번호까지 이렇게 딱 입력이 딱 돼요. 이 카드 번호를 가족분들이 다 사용하셔도 되는 거예요. 매장에 가면은 세 장 딱 나오지 않습니까? 카드가. 그런 부분에서 너무 좋은 거죠. Done 딱 누르시면 돼요. 그러면은 다음에 스마트 카드 매장 가셨을 때 이렇게 카드 보여가지고 계산대 직원한테 보여주시면은 카드를 바로 스캔하니까요. 굳이 카드를 들고 다닐 필요도 없고 발급받을 필요도 없죠. 아주 편리하게 되어 있는 옵션인데 앱인데 잘 사용하시지 않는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 설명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네, 그러면은 다시 나가 볼게요. 자, 해서 밖으로 나가면은 이렇게 해서 홈 버튼을 부서 밖으로 나오고, 자, 오늘은 두 번째로 제가 이거 보여드리겠다고 그랬잖아요. 우리가 매장에 있어 보면은 카카오톡을 이용한 H마트 채널 가입 여러 번 설명을 드리고 어르신들 오시면 제가 보면 직접 가입을 많이 해드려요. 왜냐하면은 글자가 작아서 잘 안 보이신다고 하시는 분들도 있고 이게 또 기기 사용이 익숙치 않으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오늘은 카카오톡에서 채널 가입하는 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카카오톡 누르시고 카카오톡 누르면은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보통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 보시면은 저는 이미 카카오톡을 채널 가입했어요. 이렇게 채널이 들어가 있죠. 자, 그러면은 여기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여기 동그라미 보이시죠? 여기 찾기예요. 찾기에 가셔가지고 요 위에 또 저 돋보기 보이시죠? 요거 누르시면은 여기에서 뭘 쳐야 되느냐, 버지니아에서 하시는 분들은 골뱅이 치셔야 되는데 골뱅이가 맨 처음에 이게 안 보여요. 그래서 느낌표랑 이거 샵 버튼하고 있는 거 있죠. 그거 누르시면은 골뱅이가 보여요. 자, 그거 누르시고 골뱅이 여기 있죠. 골뱅이 누르고 기호기 때문에 기호만 여기 다 모아놓은 거예요. 자, 그 다음에 ABC 또 누르시면은 그 밑에 있는 거 ABC 누르면 이제 또 알파벳이 나오지 않습니까? 여기서 H, M, A, R, T 밑줄을 또 찾으려면 여기서 못 찾아요. 그러면 또 그거 느낌표랑 샵 버튼을 누르시면은 나오죠. 기호들만 전부 다. 여기서 밑줄을 찾는데 이 슬래시 옆에 있는 요게 밑줄입니다. 예, 요거 밑줄. 예, 보이시죠? 골뱅이 H M A R T 밑줄. 그리고 버지니아에 사시는 분들은 여기서 다시 알파벳을 누르시고 VA 누르시면 돼요. 그럼 딱 뜨잖아요. H마트 로고랑 함께 H마트 버지니아 뜨죠? 이거 클릭을 하시면 돼요, 그냥. 그러면은 채널에 가입하는 겁니다. 예, 돼 있죠? 이미 channel added라고 나오죠. 저는 채널에 가입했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여기서 제가 하나 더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거기 H마트 로고 옆에 요거 보이세요? 요거 별표. 요거는 뭐냐면은 favorite에 가입하는 거예요. 예, 요걸 가입해 놓으시면은 제일 위에, 그러니까 중요한 것들, 가장 좋아하는 것들만 모아놓는 게 이 별표가 들어가 있으면은 여기 항상 앱에 제일 위에 있으니까요. 도움이 되겠죠. 굳이 뭐 찾아서 안 봐도 되니까요. 자, 요걸 보시고 요렇게 해서 챗을 가입하시면 되고, 챗에 한번 들어가 볼까요? 챗 누르시면은 딱 이렇게 보여요, 처음에. 예, 그러면은 여기다가 저는 이거 한번 지웠다 깔아가지고 아무것도 안 보이는데 과거 것들이 왜냐면 이걸 보여주려고 싹 지워버렸어요. 자, 그러면 먼저 금주 세일 광고 한번 볼까요? 이거 보이시죠? 요거 위로 올렸다가 내렸다 하는 거. 요거 올리면은 요 information들 있죠. 금주 주간 세일 광고, 그 다음에 금주 매장 소식, H마트 위치, 스마트 카드 가입, 고국통신, customer care. 다양한 information을 여기서 할 수가 있어요. 자, 금주 세일 광고를 한번 클릭해 보겠습니다. 그거 누르시면 이렇게 나와요. 예. 자, 금주 세일 보기 한번 볼까요? 예, 누르시면은 여기에서 이렇게 나오죠. 밑에 뜨죠. 신문 세일. 근데 여기 글자가 잘 안 보이죠? 그럼 이렇게 보시면은, 예, 이렇게 보시면 돼요. 글자가 커지죠. 이렇게 밑으로 내렸다 올렸다가. 예, 돋보기 기능들이 살아 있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요건 이렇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다시 나가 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가입을 하고 이제는 내용이 다 들어올 거예요. 세일 내용이나 information들이 쿠폰이고 뭐 할 거 없이. 자, 그러면은 제가 여기서 카톡이 하도 들어오는 게 불편하다, 많이 들어오니까 그런 분들을 위해서 하나 보여드리려고 해요. 오늘은. 자, 요거 한번 보여드릴게요. 여기에 보면은 이거 보이시죠? 여기 뭐예요? 톱니바퀴처럼 생긴 거. 요거 클릭을 하면은 General Setting이라고 보이죠?
General setting에 들어가면은 요거 보이습니다. 카톡에 들어오는 내용 bother가 많이 되시는 분들은 notification 요거 종처럼 생긴 거 있죠? 요 클릭을 하시고 여기서 message alert sound vibration 있잖아요. Vibration만 그럼 켜놓으시든지 message alert 이걸 없애버리면 돼요. 그럼 메시지가 안 들어옵니다. 이렇게. 예. 좋죠. 그 다음 사운드도 없애버릴 수가 있어요. 이렇게 여기 누르면은 요거는 없어지면서 같이 없어지네요. 예, 다 gray out 돼 있으니까 메시지 자체가 안 들어오는 거예요. 보고 싶을 때 보시면 돼요. 다시 살려놓겠습니다. 여기서 이런 기능들이 있으니까 요거 이용해서 굳이 많은 걸 켜놓으시더라도 bother가 안 되니까 일하시는데 소리 때문에 bother가 되시는 분은 이렇게 사용하셨으면 좋겠어요. 예, 오늘은 여기까지 설명을 드리고요. 다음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